근데 아 여기 지금 길을 막아놨어요 여기 지금 길을 도로 클로즈 됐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볼게요 길을 막아놔서 지금 얘가 길을 막아놓으니까 차를 돌리죠 <laughs> 차를 돌렸다가 지금 얘가, 내비게이션이 주행, 그, 갈 길을 다시 재검색해서 이쪽 길로 가라고 그러니까 지금 간 거예요. 베스트는 보자마자 우회전을 하는 게 베스트긴 했어요.